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지금 미국 증시가 변동성을 보인다 해도 아직은 상승 랠리 속에 있다고 보이지만 문제는 어디예요? K증시 국내입니다. 이 코스피가 또 삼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올해 최저 수준을 기록했고요. 이 또 삼성전자는 겨우 오만 원대를 지켰습니다. 오만 전자죠. 자, 그래서 에이아이 산업에서 좀 경쟁력이 좀 약화된 것 자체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이 valuation 매력은 좀 있겠지만 시장 하락을 이끄는 요인이 이 단기적인 해소되기 좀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또 함께 보실 종목 백광산업 꾸준히 영상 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 끝에는 영 특별한 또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코스피 지수 대폭락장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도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온 이후부터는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다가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크게 한번 상승했었죠. 하지만 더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오히려 내려왔단 말이죠. 그러면서 지금 잠시 횡보하는가 싶더니 최근의 구간에서는 이렇게 다시 한번 떨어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특히 전일 대비 한 마이너스 한 일 점 이공 퍼센트 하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계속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한편으로는 많이 불안해하신단 말이죠. 한마디로 심약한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요, 어차피 오를 종목은 오르게 되어 있어요. 지금 때를 맞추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차 전지 지금 뭐 아직은 때가 아니다 말씀들을 하시지만 이제 올라갈 날도 그리 멀지 않았어요. 제대로 한번 털고 난 이후에 올리겠다는 거죠, 세력들이. 이제 조만간 또 실적도 발표가 될 텐데 나쁘지 지금 않은 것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빨리 지금 실적 발표를 안 하고 시간 아끼는 거 보니까 특히 이렇게 주가는 계속적인 투매로 인해서 떨어지는데 뭐 돈만 있으면, 자금이 있으면 당연히 더 매수하고 싶겠죠. 물론 지금 당장이 지금 저점은 아직은 아닙니다. 왜냐, 지금 최저점이 칠천삼백구십 원, 아직은 팔천이백 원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기회도 남아 있고요. 사실 뭐 자금이 부족할 때는 더 떨어지기를 바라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기는 해요. 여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분할 매수도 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시드머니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한두 번에 매수해야죠. 제일 바닥일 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다 같이 투자 이 전공법이 다른 겁니다. 특히 뭐 단타로 하던 장타로 간에 뭐 중장기로 보던 간에 거기에 맞는 맞춤형 피드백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냥 무작정 뛰어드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건 뭐다? 이미 뉴스화 되고 있잖아요. 이 새만금 배터리 소재 공장 착공에 들어갔다. 이 자체가 큰 이슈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공사도 지금 거의 일 공장 외부 공사도 거의 끝났다고 발표를 했고, 이 공장도 이어서 짓고 있고, 생각보다 좀 빠르게 속도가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돈이 없는 기업이 가능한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건축계에서도 아파트를 지을 때 돈이 없으면 부도나는 겁니다. 자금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딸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돈 없으면 한마디로 불가능한 얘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백광산업이 어떤 경쟁력을 갖추냐 훨씬 더 중요한데, 최근에 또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굉장히 강하죠. 무역 갈등이요. 그러니까 이 틈을 지금 파고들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중국에 의존했던 전해 핵심 소재, 이거를 우리나라 쪽, 국산화 쪽 돌리겠다는 거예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연간 이십이만 톤. 이제 그래서 해외 진출, 아, 난 국내로 만족 못해 라고 생각해서 해외로 지금 발판을 마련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그래서 사명 또한 과감하게 바꾸는 거죠. 백광산업에서 어디로요? 피케이씨로요. 이제 나중에 이 사명 변경한 것이 계속 자, 자주 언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 시점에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점점 심화가 되면서 반사 이익 효과는 바로 백광이 본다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요? 계속적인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이제 미국을 넘어서서 유럽 시장까지도 개척을 해 나갈 텐데, 이제 새로운 호재가 하나씩 하나씩 나와줄 때마다 그동안의 하락분을 충분히 많이 하면서 들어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아, 주가 또 떨어졌구나, 이 희망이 없어 보이네, 매도하고 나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이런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냐 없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사실 이것 때문에 주가는 더 가게 돼 있어요. 이런 재료가 나와줄 때 여러분들은 지금 타이밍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본격적인 이제 생산 라인이 가동되면서 매출이 발생한다면 여러분, 당연히 주가는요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의 주가는 뭐 당장 파신 분들은 아마 후회하실 겁니다. 그렇죠? 이제 백광산업도요, 목표 가-, 가운데 하나하나 자 열매를 수확해 가면서 좋은 결실을 맺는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다고 여러분 지금 강-, 당장에 뭐 슈팅이 딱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바뀌어 간다는 거죠. 패턴 자체가 그래요. 추세를 한마디로 전환을 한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동안의 하락분을 좀 많이 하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데, 다만 어느 순간 슈팅이 나오느냐, 자, 큰 이슈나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그 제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앞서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가실 수가 있는 거니까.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걱정할 시간이 차라리 여러분 정보를 받고 걱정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백광산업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 백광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세력들이 좌지우지 하는 거예요. 세력 마음이에요. 차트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절대로 개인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이제 흔들거나 털려고 할 때 이때 확실한 재료가 있으면요, 뭐 털리거나 그쵸? 흔들리지 않는데, 다만 없으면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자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과감하게 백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할까요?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그게 결국 소통이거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새만금 산단에 제일공장 기공식도 개최를 했겠다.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걸림돌 딱히 없어요. 지수의 영향도 받고 있고 지금 워낙 장세가 좋지 않다 보니까 불안 심리가 작용하면서 투매가 있을 뿐이지, 이거 여러분 지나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 주가는 올라가 있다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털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왜요? 백광은 재료가 이미 살아있거든요. 소멸된 게 결코 아님, 제대로 이미 시세에 반영도 안 됐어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본격적인 시세는요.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새만금서 K반도체 배터리 젖줄이 될 수 있다 라고 보면서 백광산업 매출 일조 플랜 지금이 세워놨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반드시 와 오게 되어 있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뭐라? 포인트예요. 앞으로 나올 재료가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투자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유를 찾으면요, 흔들리지 않는데 이유가 없으면 당연히 흔들리는 거죠. 자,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 본격적인 시세도 반영이 될 거고 주가도 많이 상승할 텐데요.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정말 분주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분주한 건 절대로 조급해서는 안 되고요. 어차피 지금 라인에서 계속 지탱하면서 버텨야지만 더 크게 가는 법입니다. 지금 누가 봐도 누르고 있거든요. 여전히 누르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심상치 않다. 이제 앞으로 이차전지 전해 원재료 관련해서 생산으로 충분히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이미 뭐 일 공장도 그렇고 이 공장도 그렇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런 이슈와 함께 큰 재료를 등에 업고 어디까지 상승시킬 것인지 정말 저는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 육불화 인산 리튬은요, 리튬이온 배터리 전해질 사용 핵심 화합물인데 이차전지 배터리 전해액의 핵심 소재로 알려져 있는 이 육불화 인산 리튬의 주요 원재료 국산화와 관련해서 이제 양산 제조 기술을 확보해서 주가에 곧 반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앞으로 이제 오를만 남은 정말 성장성, 미래의 성장 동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물량 뺏기지는 마세요. 물량만 잘 간수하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제가 막 항상 오를 때만 딱 들어가서 영상 찍는 거는 소용이 없죠. 지금이 이렇게 횡보하거나 떨어질 때 영상 찍었다가 크게 오르면 그렇잖아요. 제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함께 이 템포를 맞추시면 되는 겁니다. 앞서 나가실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뭐 한다고 피드백 그래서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가시는 거지 피드백 없잖아요. 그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뭐예요? 예측이나 혹은 어떠한 그냥 감에 의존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손해 보는 겁니다. 시행착오는 겪을 대로 겪고요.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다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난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앞에 보이죠? 다 백광산업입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그냥 문자로 백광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받고 나서 대응하셔도 늦지는 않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어차피 여러분 주식을 하루 이틀 하실 것도 아니고 꾸준히 가져가실 분들은 믿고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릴 특별한 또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와 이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만큼 여러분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 냅니다. 자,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들 해당이 되고요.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당장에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요 수익을 한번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이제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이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뭐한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놓치면요 후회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 종목 특히 저가 매력 핵심주, 그러니까 저점에서부터 다지면서 올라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확실한 재료하고 이슈가 즐비한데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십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됐고 현재 대시세가 분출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가지 테마 중에서 이 방산, 그리고 바이오, 조선, 특히 가장 핫한 이 트럼프와도 관련주로 엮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십일월 달에 급등 테마주로 지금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종목이요, 이 바닥에서부터, 자, 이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지고 나서 한번 저점을 찍고 크게 분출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지금 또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추세를 잡고 크게 상승한다는 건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세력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 항상 나오기 때문이죠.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뭐가 나오는 거예요? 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태성이잖아요. 제이의 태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뭐하면서 상승하면서 진짜 좀 빠르게 올라가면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고점에서 이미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입니다. 그럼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요, 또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 가만 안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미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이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곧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올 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또 더군다나 품절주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를 발표를 한다, 뭐 인, 지금 인수합병을 한다 라고 이런 기사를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겁니다. 자, 모든 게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특히 십일월 달, 자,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주도 테마고요. 방산과 바이오, 조선, 대선 관련주까지도 엮여 있다. 자, 이 종목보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요, 결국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과 관련된 인증샷을 감사하게 보내주고 계시는 거예요. 저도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보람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도 올해 십일월 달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나도 아, 십일월 달엔 좀 수익을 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특히나 이 쭝교수와 함께하는 카톡방과 좀 텔레그램방 참여하시면 되는 겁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자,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는 건데, 번호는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자, 이 번호로 보내시면 되는데, 특히 텔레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거기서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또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지금 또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과 이제 가을날 예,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라고 제가 또 쭝교수의 풍성한 가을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많은 분들 좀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기간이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이번 달까지죠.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문자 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종목 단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또 추첨을 통해서 제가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빠르게 나는 급등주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거 물어보시더라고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올 한 해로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또 이후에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